그 아들 예수의 피가. 요한일서 일 장 칠 절. 저는 선을 고취하는 도덕적인 가르침이 전혀 중요치 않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며 인생에 대한 고상한 사상과 높은 이상을 살펴보는 방법으로는 사회에 아무 유익을 끼칠 수 없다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. 그런 것도 유익합니다. 그러나 그런 것이 곧 기독교는 아닙니다. 그런 것은 어떤 의미에서 기독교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스도의 탄생, 메시지를 선의와 화기애애함과 행복에 대한 막연하고 일반적인 메시지로 전하는 것보다 더 크게 신약성경의 교리를 침해하는 일은 없습니다. 그것은 신약성경의 메시지가 아닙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서 출발하지 않는다면, 그분에 대해 아주 분명하게 알지 못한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유익한 것입니다. 그것은 좋은 소식도 아니고 기쁜 소식도 아니며 복음도 아닙니다. 우리는 그런 것에서 격려를 얻을 수 없으며 희망을 찾을 수 없습니다. 세상의 어둠 가운데 살면서도 예전보다 좋아졌다고 스스로 설득하는 것은 말할 수 없이 어리석은 것입니다. 어떤 의미에서 크리스마스 정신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것은 기독교 메시지가 아닙니다. 기독교 메시지는 그런 막연한 정신이 아니라 그리스도에 관한 소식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여기에서 출발해야 하며 이 문제를 아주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. 종종 지적했듯이 기독교는 곧 그리스도입니다. 기독교는 오직 그를 중심으로 삼고 있으며 기독교의 교리와 개념은 전부 그에게서 나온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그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. 요한도 이 편지를 쓸 때 당연히 그렇게 했습니다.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하나님과 사귀고 교제하는 길은 하나뿐이라는 것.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때문에 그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오직 그를 통해서만 이 사귐을 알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 뿐이시기 때문입니다.